병신아 씨발 새끼 똑같은 새끼 누구야 이 개보대 같은 새끼. 난 사실상 있잖아요. 황 교수 부럽습니다. 황 교수가 부럽다고. 황선홍이. 예? 돈 많아서 뭐 합니까? 아가씨도 놀지 못하지. 예? 자기 좋아하는 여자도 꼬시지도 못하고 제한 있고 마누라한테 잡혔지. 황 교수 보세요. 여자친구, 젊은 여자친구 20대 아가씨가 있습니다. 여자친구 놔두고 여기저기 싸발아다니면서 다른 여자 꼬십니다. 예? 전 세계 아름다운 여자는 다 내 여자다. 그 여자 안에 가지하고 청양고추를 여면 나는 시원하다. 예, 얼마나 멋진 인생이에요. 그렇다고 해서 뭐 한 달에 돈 적게 버는 것도 아니고 고정적으로 국가에서 1,000만 원씩, 예, 월급 딱딱 들어오는데 하루에 2시간 3시간 일해도 있잖아요. 우리 솔직하게 한국에 사시는 분들보다는 100배는 낫습니다. 우월합니다. 아이 부럽습니까? 그 사람은요, 거기서 그만둬도 평생 직업이에요. 예? 전문 지식이 있으니까 나 박사니까 박사 자격증 땄어요. 예? 그게 실력이지. 당신이 아무리 돈 500억 1000억 있어도 나중에 말아먹으면 다시 일어서기 힘듭니다. 근데 본인이 특수한 기술 가지면요, 죽을 때까지 간다고 그게. 하, 이거 어째서 또 오늘 또 이상한 사람들이 많네. 핫바는 그럼 나 참 돈 보고 그래 결혼할 수도 있네요. 갑순이란 사람 누구야? 야, 좀 그만 좀 예민한 문제를 물어보지 말라. 누구 봐도 다 답이 나오거든. 어? 야, 그거 뭐 질문이라고 하냐? 네가 생각을 해봐라. 그러면 뭐 때문에 같이 살겠냐고. 사랑해서? 뭐 현실에서 얼굴도 만나지도 못하고 엉치도 보지도 못하고 아무것도 보지도 못했는데 인터넷으로 그러면 뭐 때문에 같이 살겠냐고.
내가 이래서 웃는 재미에 산다고. 에이? 알겠습니까? 뭔 말인지. 참, 새끼들이.